음, 지금 가챠 캐릭터 오성이 지금 경원이잖아. 뭐 세세하게는 안 봤는데 얼추 얼추 뭐 남의 거 빌려서 써보기도 했고 뭐 완전히 상세 뭐 이런 개수나 그런 것들은 신경 안 쓰긴 했지만 이제 어쨌 어떤 캐릭터인지는 대충 알았어. 근데 내가 굳이 뽑을 생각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체험, 오늘은 체험만 해보자 일단. 그러니까 얘가 마치 그 일반적인 그런 컨셉 있거든? 알피지 게임에 나오는 컨셉 중에 본캐가 있고 본캐에 소환물이 있고 소환물이 본캐와 별개로 공격도 하는 그런 이제 평범한 그런 세팅, 그 그런 스킬 세트이 이제 판타지 세상에 있는데, 이런 게임 세상에 있는데 딱 그런 컨셉으로 잡아놨단 말이지. 그리고 그냥 소환물이 저기 뭐냐 본캐랑 아무런 관련 없이 아무런 신경도 안 쓰고 막 아이고, 막 그 행동하고 막 그런 것보다는 이게 본캐 본캐한테 이제 그 소환물이랑 약간 좀 접점이 있는 그런 이제 뭔가 스킬 컨셉을 같이 넣어주면 의미가 있는데 문제가 있지. 그 말은 이제 일, 원 플러스 원 해서 이제 두 개의, 두 개의 이제 뭐 소환물까지 쳐서 소환물을 이제 쳐서 이제 두 명으로 때린다는 게 아니라 이제 일 점 오 명으로 일 점 오, 일 점 오 이런, 이런 걸로 때리는 이제 그런 느낌이 되어버리는 거지. 그러면 뭐가 문제냐면 나중에 저거 뭐냐 만약에 이제 캐릭터 스탯을 좀 바꿔서 이제 뭐 버프든 너프든 이렇게 하게 되면 한순간에 소환물이 똥이 되거나 한순간에 본캐가 그냥 소환물을 위한 그냥 이제 본캐 이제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機を逃して
음, 그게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캐릭터지. 알았어. 어차피 광역기라서 쓸 거였어.
陛下に慈悲なし。
잠깐만. 짜증난다.
立ち切る。
うちなかなかやるじ ゃん。
건방지게 자꾸 어디서 어?
逃がさない。
이렇게 하는, 이렇게 약간 별도로 광역, 광역을 때리는 건데, 지금 서브 체험 서브로 지금 얘를 둔 게 쉴드를 얘 경원한테 줘서 어그로를 끌리게 해서 이제 피격을 받으면 이렇게 점점 이제 쌓이는 거지. 야, 하품하지 마라.
時を待ちて動くというが、じっとし ていろという意ではない。
하품하지 마라. 내가 지금 씨, 신경 쓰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어그로를 끌리게 해서 빨리 채워서 쓰게 해야 이게 늘어난단 말이지. 타격, 타격이 늘어난단 말이지.
泣いてよ、ここへ。
그러니까 순수하게 이 스킬만 써서는 의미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이렇게 해서 빠르게 이걸 채운 다음에 터트리면 팔, 그리고 빛을 쓰고 들어가면 십까지 이제 전투 중에 올라가, 올라갈 수 있잖아.
うちなかなかやるじゃん。逃がさない。殴ったね。
어, 다 죽는 거 아니야 어차피? <laughs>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캐릭터인데, 아까도 말했듯이 만약에 스탯을 건들기 시작하면은 이제 소환물이 쓰, 소환물이 자, 소환물에 치중되어야 할 캐릭터가, 아, 캐릭터가 아니라 스킬 세트이 소환물의 딜링이 안 나와서 딜링이 돼 탱킹이 돼 뭐 그런 게 안 돼서 소환물이 아무짝에도 쓸모없게 되거나, 아니면은 본캐가 그저 소환물을 위한 이제 보조용이 되어버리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캐릭터라서 나는 이런 컨셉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냥 좀 복잡하기도 하고 자꾸 이거 스탯 관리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얘를 하려면은 아마 얘랑 같이 쓰는 게 좋을걸? 얘 스킬로 이제 경원 저기 뭐냐 필살기 게이지를 쭉쭉 채우기 때문에, 그래서 필살기 게이지를 딱 늘려주는, 필살기 게이지 빨리 채워서 삼 단 늘리게 하고, 전투 스킬 이 단, 그러니까 오 단, 오 단 늘릴 수 있잖아. 한 번에. 한 번에 오 단 늘릴 수 있게 해서 이제 한 번에 뻥키가 돼서 십 단? 십 단까지일 거야 아마. 그래서 십 단이 된 그걸로 이제 소환물로 이렇게 빵 때리게 하는 그런 세팅일 건데 둘 다 번개인 게 문제지. 어쨌든 어차피 뽑진 않을 거니까 더 이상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요런 느낌의 캐릭터였구만.